전 세계 잃어버린 다음 세대를 회복시키는 사명 감당하고 있습니다. 권창규 박사입니다.
영재를 키우려면요, 자기 주도성이 있는 아이로 키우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저는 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뭐가 궁금하냐면 아이들을 자기 주도성이 있는 아이로 키우라는 거는 너무 중요한 거는 맞는데요.
음, 음.
근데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가려면 이게 좀 그것과는 충돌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 저희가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 자기 주도성 있는 아이로 키우는 게 어떻게 하는 게 올바른 방법이고 또 그런 건지 좀 목사님 말씀해 주세요.
음. 네네. 자기 주도성이라고 그러면 자기 통제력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자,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자기 통제력을 만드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 순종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자기 주도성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세상에서 얘기하는 자기 주도성이 있고, 그리고 성경적인 자기 주도성이 있어요. 세상적인 자기 주도성은 자기 통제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갖기보다는 자기의 의지나 자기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통제하려고 하는 부분으로 가요. 그래서 자기 힘을 어떻게 하면은 자기 생각이나 자기 감정이나 이런 걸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극대화해서 자기 주도적, 자기 통제성을 갖도록 만들어 줄 거냐, 여기에 이제 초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세상적인 자기 주도성을 접근하게 되면 이제 그것이 주는 일반 은총 아래서 좋은 점도 있지만 죄성이 강해지는 문제가 생겨요. 자기 의지력을 아주 강화시킨다. 근데 이 의지력을 우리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 앞에 굴복을 해야 되는데, 자기 주도성에 대한 것만 강조하게 되면 하나님의 굴복되지 않는 자기 의라든지 자기 생각, 아니면 자기 감정, 아니면 어떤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뭔가를 이루어낼 수 있는 자기 의지력, 이런 것들이 강화가 되겠죠. 하나님 앞에 굴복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부분에 자기 의지력이 발동이 될 수도 있어요. 죄성을 더 강화시킨다든지 자기 뜻대로 뭔가를 하도록 자꾸 내버려두고 그래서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게 자칫 잘못하면 죄를 짓는데 죄를 잘한다고 막 부추겨 줄 수 있는 부분들이 같이 또 맞물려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이제 뭐 아이들의 창의성이나 아니면 자기 주도성을 키워준다는 명목으로 자기 고집이라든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우를 범하게 되고 자기 중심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그런 어떤 부분의 자기 주도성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성경에서는 이 자기 주도적이고 자기 주도성이라 그럴 때 그것이 아니고 성경에서는 자기가 자기 통제력을 갖고 자기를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시도록 만드는 거죠. 예.
아멘.
이것은 죄된 욕구를 이제 죽이고 자기를 통제하고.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자기 통제한다 그러면은 뭔가 좀 억압하는 느낌, 안 좋은 이미지를 갖는단 말이에요. 자기를 죽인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부정적이에요. 근데 성경은 날마다 자기를 쳐복종시키고, 예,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고, 예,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주님의 힘을 의지해서, 그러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성령님의 힘을 의지해서 그분을 의지해서 자기 주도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것. 이제 출발이 이게 다른 것이죠.
아, 어,
그런 부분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가져야 되고, 그래서 이제 죄된 거라든지 자기 중심적인 욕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통제의 대상이에요.
아,
통제를 해야 돼. 통제하는 것도 자기 주도적인 거죠. 아, 이게 잘못된 거야.
아,
난 이거 안 하겠어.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자기가 자기 주도성을 갖고 하는 거예요. 죄는 자기 주도성을 갖고 통제를 해야 되고, 그리고 선한 일에 있어서는 집념을 갖고 그것을 이제 나아가요. 그러니까 요 뒷부분은 세상적인 자기 주도성과 이 오버랩되는 공통 분모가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뜻과 아니면 부모나 또 지도자의 올바른 어떤 조언이나 뜻에 자기가 순종하고 굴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자기 주도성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죠. 이 자기 주도성을 아이들에게 이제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부모부터 노력을 해야 돼요. 예.
아멘.
아이들에게 야, 네가 그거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상은 부모 자신이 그런 부분에 대한 노력을 안 해. 그러면은 이게 변화가 잘 안 생깁니다. 애들이 우리의 말에 의해서 변하기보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가 더 강력한 영향력을 미쳐요. 예, 말을 들으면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는데 부모님이 그렇게 살려고 막 부단히 노력하고 씨름하고 싸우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은 아, 정말 저렇게 사는 게 맞나 보다. 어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본인들도 그렇게 살려고 애쓰시는구나. 예, 정말 자기가 볼 때도 아버지 어머니가 이런 선택을 하면 더 세상적으로 유익할 것 같은데 좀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을 하시는구나. 그걸 보면서 아이들이 어리지만 그걸 보면서 나중에 그 아이들도 어떤 선택을 해갈 때마다 계속 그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이 보여준 그 이미지, 그 본이 계속 떠오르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해야 되고요. 자, 성경적인 그러면은 자기 주도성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가르치고 훈련할 거냐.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는 순종을 먼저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됩니다.
네.
예. 자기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그래서 자기 주도성을 가진 사람이 되려면 권위자가 자기를 통제하려고 하고 이끌려고 할 때 거기에 굴복하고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내가 나를 통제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말씀하실 때 거기에 굴복할 수가 있어요.
아멘. 아,
여러분, 때로는 부모들은 상식적인 것을 요구를 해요. 자녀들에게. 그렇죠?
그쵸.
뭐 예를 들면 네 방은 네가 치워라 라든지. 근데 하나님은 때때로는 우리 인생들에게 요구하실 때 상식 밖에, 상식을 초월하는 걸 요구를 하세요.
어.
예. 뭐 예를 들면 전쟁을 하는데 막 이렇게 뭐 칼이나 창이나 훈련을 해가 가서 전쟁하라 이러기보다는 뭐 몇 바퀴를 돌아라고 하신다든지. 그죠? 이거는 상식적이지 않죠, 우리 인간 세계에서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것까지 요구해요. 부모가 요구하는 거하고는 상상하지 못할 것들을 요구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 과연 순종할 수 있느냐? 자기 주도성이 약하면 순종이 안 되겠죠, 이 부분 자체가. 그래서 부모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얘기해요.
아멘.
그래서 어릴 때부터 순종하는 것, 칭찬과 격려, 책망, 훈계하면서 순종하는 법을 먼저 가르치고 순종이 뭔지를 가르치고 순종의 훈련을 자꾸 시켜야 돼요. 예, 순종하는 것은 이런 이런 거야 얘기했어요. 그런데 생활 속에 순종이 안 돼. 그럼 불러서 어떻게 해요? 그거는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 이렇게 해야 된다. 또 권면해주고 이렇게 하는 걸로 계속 가르치고 또 트레이닝 해야 돼요. 훈련을 시켜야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됩니다. 예, 인간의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나 의지는 이것은 어떻게 이제 우리 인간의 의지로 통제할 수 있어요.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이 자기 의지력을 최대한 끌어올려 가지고 그렇게 해서 생각을, 그러니까 마인드 컨트롤도 하고요. 또 뭐야, 자기 감정도 어떻게 하면 잘 다스리는지, 예? 그리고 또 자기의 어떤 의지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그래서 노력하고 애를 쓰지만 마음에 계속 허전함이 남아. 그리고 불안해요.
음,
예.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주의 말씀 가운데 의지하지 않은 채 자기 힘과 자기 생각, 자기 감정으로 막 이렇게 하니까 그것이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땅에서는 그런 의지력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 또 때로는 성공을 하기도 해요. 그렇게 노력하고 애쓰는 게 그것이 다 악하거나 잘못된 것만 아니에요. 그런데 그 목적이 자기의 어떤 성공이나 자기의 의나 자기 그렇게 하다 보면 그런 사람도 어때요? 의지가 약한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겠죠. 뭔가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 무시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면서 뭐야? 아, 나는 대단한 사람이다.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주변에서도 다 아, 참 대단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교만해지겠죠. 우쭐대게 되고. 예. 그런 어떤 부분들이 생깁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내 생각이나 감정이나 의지 등이나 이런 자기 의지력을 최대한 이런 힘을 끌어올리지만 나는 죽고, 나는 죽었어.
아멘.
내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 죽어요. 내가 나를 다스리는 거 힘들어. 잘 안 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걸 다 맡겼어. 그리고 나서 주님 안에서 내 생각, 내 의지, 내 감정들, 그 전에 내가 했던 것, 훈련했던 것도 유익이 있을 수는 있죠. 자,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고 그 안에서 내가 다시 하려고 해. 그래서 내가 뭔가 힘들고 어렵고 잘 안 돼, 통제가 잘 안 되려고 하나님, 그래서 우리 기도하잖아요.
아멘.
그래서 성경을 다시 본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다시 힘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부분, 그러니까 전자와 후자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러려면 뭐예요? 이 안에 뭘 계속 넣어줘야 돼? 말씀을 계속 집어넣어줘야 돼.
말씀을. 네.
예, 말씀을.
아멘.
복음을 집어넣고. 그래서 복음의 가장 핵심이 뭡니까?
아멘.
내가 죽는 거잖아요. 십자가잖아요. 그리고 부활이잖아요.
아멘.
예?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고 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나는. 이게 복음의 핵심 요소거든. 십자가와 부활이. 이제 그걸 매일 묵상하면서 내가 뭔가 내 힘이 들어가려고 하고 내 뜻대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날마다 내가 죽는다. 이런 고백을 하고.
아멘.
그리고 또 뭐야? 내가 너무 막 depress 되려고 낙심 되려고 그러고 인생이 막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예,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내가 의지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내가 또 다시 서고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해 가는 이것을 훈련해야 됩니다.
아멘.
네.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고 그리고 나서 그 딱 상황에 직면했을 때마다 그것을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훈련을 자꾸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순종을 먼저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되고, 두 번째는 말씀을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된다.
말씀을 가르치고.
예. 세 번째는 아이의 일에 지나치게 개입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
음.
특별히 우리 한국의 어머니들이 좀 그렇죠.
음.
예. 모든 걸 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기사를 봤는데 그 기사가 뭐냐면 그 그림 웹툰처럼 이렇게 한 건데 머리에는 사각으로 썼어요. 대학을 졸업했다는 그겠죠. 그런데 어머니의 포대기에 쌓여가지고 이렇게 등에 엎여 있어. 그리고 입에는 공갈 젖꼭지를 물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대학을 갔는데도, 대학을 졸업했는데도 대학 다닐 때 뭐 성적 관련된 거든 아니면은 또 뭐 취업하는 거 관련된 거 이런 거 대학을 졸업했지만 여전히 누가?
어머.
어머니가 다 개입하고 간섭하고 모든 걸 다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유약하게 자라게 돼 있습니다. 자기 주도성을 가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아이의 행동에 과도하게 개입을 한다. 그렇게 할 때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자, 그러면은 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애가 하도록 그냥 내버려둬야 돼요. 제가 이제 그래 네가 알아서 해라. 내가 관여 안 할게. 네 마음대로 해라. 뭐 이렇게 하면서 내버려 두는 거예요. 관심도 별로 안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유명한 이런 또 분이 그런 얘기 했대요. 목사님인데 그냥 방치 육아를 하는 거예요. 방치 육아. 방치 교육. 예. 너무 한국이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간섭도 많이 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 반대로 그냥 애들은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잘 크고 다 잘 된다는 거죠. 예. 근데 이게 맞나요? 또? 이게 아니에요. 이건 이제 반대로 가서 생긴 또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 사회가 자칫 잘못하면은 극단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맞아.
예. 흑이나 백, 이거 아니면 저거. 예. 니는 흑이냐, 니는 백이냐 이러면서 막 싸워요 또. 그게 아니고 우리 인생에는 스펙트럼이 아주 다양해요. 성경에서도 아주 절대 하나님 말씀은 절대 진리 속에 흑과 백이 딱 구분되는 게 있는가 하면 어떤 부분은 우리에게 좀 나름의 선택권이 있는 요소도 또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흑백으로만 생각할 수 있는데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지나치게 개입하는 것도 문제지만 또 그냥 방치해서 내버려 두면 그 아이에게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개입을 지나치게 하면 아이가 유약해지는 수동적인 모습이 나타난다면 지나치게 방치하게 되면 불안함이 나와요.
아,
어린데 이걸 뭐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식당 갔을 때도 아, 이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 뭘 먹을래.
어,
아직 걔가 뭔가 기호에 대한 게 잘 없어요.
어,
애들은 어떨까요? 일단 달면 맛있어. 그죠? 근데 그러면 올바른 선택을 하는 거를 자꾸 보여줘야 아이들이 나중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뭘 입을래? 뭐 먹을래? 뭘 하고 싶니? 자꾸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정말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하려면 뭐야? 나름대로 어떤 어느 정도의 바운더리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어떤 걸 하라고 이렇게 권면할 필요는 있어요. 그렇지 않고 지나치게 막 자유를 주면 도리어 그것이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아이의 일에 지나치게 개입하지도 또 너무나 지나치게 방치해서도 안 된다. 근데 이제 개입을 많이 하게 되면 유약해지면서 그 아이가 수동적이고 지나치게 의존적인 부분들이 또 생길 수가 있겠죠.
음, 아,
그래서 만약에 뭔가를 하더라도 방치가 아니라 뭘 아이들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놔둬. 근데 보면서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그렇지 못한 부분에 대한 것은 가이드를 줘요. 그리고 그 부분들에 대한 걸 잘해요. 그러면 박수 쳐주고 축복해주고 격려해주고.
음, 음,
그러면 아이가 더 자기 주도적인 게 생기겠죠. 더 뭔가를 하겠죠.
음,
그럴 때 또 조언도 해주고 얘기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근데 그게 뭔가 또 하나님 뜻에서 벗어나. 그러면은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제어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자기 안에 자기 통제력이 또 생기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통제와 자율이 조화를 잘 이루어야 된다.
네, 근데 지금 말씀 듣다가 보니까 근데 애들이 사실 그 스케줄이 굉장히 많잖아요.
<coughs> 네. 네.
학교 갔다 와서 뭐 해야 되고 뭐 태권도 가고 뭐 피아노 가고 뭐 애들이 스케줄이 저희보다 더 바빠요.
그런 애들 많죠. 예, 예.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아이들이 좀 안쓰러워서 저희 그 부모들 보면 그냥 좀 어떤 엄마는 그냥 놀게 놔두자.
네, 네. 맞아요.
그냥 좀 그냥 놔둬야 된다 이러고 그냥 마냥 놔두시는 분이 있고 그래도 뭐 조금씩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떤 게 적정선일까요?
네. 정말 바쁜 애들이 있어요. 초등학생인데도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스케줄이 있어요. 학원도 많고. 예. 근데 어릴 때 아이들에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학습적인 의욕은 극도로 떨어져요.
아,
네. 그게 이제 기본적인, 그 제가 학생들 많이 다루어 봐도 그렇고, 그 제가 이제 아이들을 뭐 저는 이제 하야 해야 된다 하는데 암송과 관련된 어떤 부분을 할 때도 암송한다 그럴 때 암송을 일찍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것이 지나치게 어머니가 어떤 하루에 몇 절, 뭐 얼마 몇 절 이거를 딱 정해놓고 강하게 밀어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어머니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
음,
어머니가 뭐 일주일 한 절 할 때 애가 뭐 예를 들면 두세 절 해도 어머니하고 같이 하면서 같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좀 그것에 대한 재미, 즐거움을 만들어내는 것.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야 캠프라고 해서 막 이렇게 캠프 하는데 거기는 뭐 집중해서 그것만 하니까 그냥 그걸 하고 나면 이 기술적으로 그걸 하야 하는 게 쉬워지거든요. 암송하는 게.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너무 강압적으로 한 경우는 아이들이 그냥 성경을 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야.
음.
예. 그 암송하는 책만 쳐다봐도 막 아이가 갑자기 막 속이 미스거리고 막 스트레스, 몸이 아픈 증세가 나타나요.
어, 어,
예. 그러니까 그거는 잘못된 접근을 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들 하야를 한다, 암송을 한다 그럴 때 표정이 어떤가, 마음이, 얼굴 보면 알아요.
음, 음, <laughs>
예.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하려고 애를 쓰는 건지, 아니면은 억지로 하는 건지, 예.
어,
아니면 하기 싫은데 정말 조금 지나면 이제 약간 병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 애들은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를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공부도 학습도 똑같이 너무 애들이 너무 많은 것을, 여러분 그래서 보면 애들이 어떤 경우에는 음악도 하고 미술도 하고 체육도 하고 완전히 만능 엔터테인먼트로 만들려는 것처럼 많은 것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다 할 필요 없어요. 자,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배움의 즐거움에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아이들이 뭔가를 배우는 것에 대한 즐거움, 재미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그런 것들이 너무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지 않고 아이들이 배움의 즐거움보다는 뭐 게임이라든지 이런 마음에, 또 아니면은 자기가 느끼는 세상적인 어떤 즐거움 이런 것에 지나치게 노출되지 않도록 만드는 거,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이 놀이나 취미로 자기 주도성을 높여줄 필요가 있어요. 아이들이 뭔가 좀 놀이하거나 아니면 또 어린 애들은 더더욱 또 자기가 뭔가 좋아하는 취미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막 이렇게 하면 아이들 되게 적극적이 되고 자기 주도적이 돼요. 그런 걸 잘 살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이 너무나 지나치거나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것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개발시켜주면 이제 그것이 나중에 이제 처음에는 놀이고 뭐 취미 이런 것일 수 있지만 그것이 자기 어떤 직접 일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아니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자기 주도성이 아주 높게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네.
그런 것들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자, 그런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이런 부분에 좋은 예가 있어요. 영상 한번 잠시 한번 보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졌는지 자기 주도성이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죠.
네. 네. 네.
네.
일단 처음에는 한 절씩 시작을 했는데 시작할수록 계속 암기력이 좋아지고 그리고 책을 볼 때도 한번 보고 다 읽을 수도 있고 그리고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도 하야 하면서 10번씩 읽는 거를 적용을 하니까 많이 빨리 쉽게 외울 수 있었어요.
잠언보다 로마서가 조금 어려운데 그 절수 안에 있는 뭐라 해야 되지? 그 말씀 그 구절이 되게 길어요. 근데 그거를 꾸준히 계속 세 절씩 세 절씩 하면서 아, 내가 어려운 말씀들도 할 수 있구나라고 하면서 성취감을 얻게 되고 또 많은 양의 하야를 하고 또 학습에 적용을 시켜보면은 학습에도 이런 어려운 내가 어렵게 느끼는 과목들이나 이런 거를 부담 없이 내가 부담 없이 그것들을 암기하고 할 수 있어서 그게 가장 좋은 것 같고.
네, 처음에는 학교 다니면서 말씀을 봤는데 솔직히 그냥 되게 지루하고 그냥 되게 옛날 얘기, 성경 옛날 얘기 같고 그랬는데 그게 많이 말씀을 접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고 뭐 부모님께 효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권위를 존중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제가 그동안 살았던 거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좀 많이 반성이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좀 변화를 해야겠다고 마음 먹고 좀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목사님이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해석해 놓으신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적용해 놓은 거를 이렇게 한 번씩 같이 나누고 해보면은 정말로 형식적으로 그냥 베껴서 적은 게 아니라 자기 마음에서 우러나오게 하는 그런 말들을 다 적어 놓아서 되게 너무 깜짝 놀랐고, 또 학교 초반에 왔었을 때는 되게 너무 싫고 답답하기만 이렇게 했는데 점점 애들이 표정이 되게 밝아지고 어떤 거는 안 되고 어떤 거는 세상의 것인지 이렇게 딱 감을 잡고 이렇게 하면서 되게 아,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로 얘네들은 나한테만 아니라 이렇게 갑자기 들어와도 안에서 훈련시키시고 되게 강하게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왜 이걸 해야 되지 하면서 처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부분도 있었어요. 근데 하다 보면서 점점 점점 글쓰기 실력도 올라가고 그런 거를 특히 라마드 원고를 작성하다 보면은 라마드 원고를 딱 적으면서 예를 들고 할 때도 제 케이스를 예를 들거나 이렇게 되면은 아, 내가 이거를 잘못했구나. 그리고 뭐 이번에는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라마드 했는데요. 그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장신구를 떼고 회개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회개하는 거를 중점으로 라마드를 썼는데요. 그거를 쓰면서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는 회개하라고 말을 하지만 진작 저는 회개를 하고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나를 되게 돌아볼 수 있고 말씀에 나를 비춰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초등 때부터 스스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한 걸 한다든지 또 학습적인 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나중에는 어머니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그런 부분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순종하거나 말씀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것에 자기 의지를 굴복시킨 자기 통제력을 가진 아이로 키울 때 이런 결과들이 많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아멘.
오늘 유익하셨나요? 네.
네.
이런 아이들이 하나님의 안에서 주 안에서 자기 주도성이 강한 아이들이 이 대한민국에 넘쳐나면 좋겠습니다.
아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